출발대 열렸습니다. 부산 경남의 8경주 혼합 4등급 1200m 경주 전체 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그중 안쪽 2번 포켓 밀리언이 빠르게 치고 나옵니다. 유일한 2세마 이번 경주 관심을 받고 있는 2번 포켓 밀리언, 바깥쪽으로는 11번 스카이 제주양, 안쪽으로는 1번 마더 마운틴이 따라붙습니다. 중간에는 9번 에이스 파이팅과 10번 아너칼이 2위 그룹에 합류해 나오고 있고 그 뒤쪽 4번 스텔 루나와 5번 그레이트 미스가 6, 7위권 자리합니다. 3번 디아블로 퀸이 선두그룹 가장 뒤쪽 8위권 따라붙습니다. 하위권에 6번 블루스카이와 8번 글로벌 여제가 뒤쫓습니다. 이제 3코너를 빠져나가 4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하는 2번 포켓 밀리언 최시대 기수입니다. 바깥쪽으로 9번 에이스 파이팅이 2위로 따라붙었고 이제 외곽을 도는 10번 아너칼과 11번 스카이 제주향도 선두권 진입에 나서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입니다. 2번 포켓 밀리언이 2마신차 앞서 있습니다. 2위권 혼전입니다. 안쪽에 치고 나오는 1번 마더 마운틴과 5번 그레이트 미스입니다. 종반 걸음을 내기 시작하는 5번 그레이트 미스, 바깥쪽에 2번 포켓 밀리언을 두고 안쪽에서 사격하고 있습니다. 2번 5번 두 마리 격차가 반마신차로 좁혀지기 시작합니다. 2번 포켓 밀리언을 위협하는 안쪽에 5번 그레이트 미스의 역전입니다. 5번 그레이트 미스가 역전에 성공했고 2위로 밀린 2번 포켓 밀리언, 여기에 7번 스페셜 히어로가 3위로 따라가면서 5번 2번 7번 5번 그레이트 미스가 2번 포켓 밀리언을 따라잡으면서 종반 5번 2번 그 뒤에 7번 스페셜 히어로 세 마리 앞섰습니다. 주파 기록 1분 13초 8이었습니다. 혼합 4등급 1200m 부산 경남의 8경주 직선주로 먼저 앞서 있었던 포켓 밀리언을 결국 안쪽에서 5번 그레이트 미스가 따라잡으면서 5번 2번 두 마리 앞섰고 격차를 4마신차 두고 7번 스페셜 히어로가 3위.